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민쩌미?
우주에서 너만 보여, 내 눈에는 너만 보여.
함께하는 모든 순간 친한 친구 민쩌미.
자, 음식 나왔다.
아! 안 돼! 어? 섞으면 흐트러지잖아. 먹기 전에 인증샷 몰라? 아, 알지 알지. 위! 좀 빠져야 할 것 같은데. 젓가락? 아니 너. 아, 나구나. 음식 인증샷 찍어야 되거든? 음. 이제 먹어도 되지? 아, 잠깐! 마음에 안 들어. 아, 왜? 또 뭐가 문젠데? 햇빛이 접시에 딱 떨어질 때 그때가 제대로란 말이야. 아, 그걸 언제 기다려? 아이, 짜장면 다 식는데. 기다려!
오늘도 수행의 시간이 시작됐다. 인증샷! 견뎌야 한다.
견뎌야 한다. 오케이, 지금이야. 고맙다. 아, 이건 짜장라면이 아니라 짜장밥이 완전 화석 수준. 그래도 사진은 잘 나왔잖아. 아, 나 봉자.
봉자가 왜?
요새 누가 동네 분식집 가나? 핫플 정도는 가야.
우와, 나 여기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부럽다.
부럽긴 뭐가 부러워? 부러우면 지는 건 몰라? 졌네, 졌어.
<laughs> 그래서 짜장라면은 결국 못 먹었다고? 얘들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시험 공부나 한 거냐고요.
그럴 리가.
어? 나 봉자! 왜? 또 뭔데?
열공 인증샷. 포즈는 못 잃어.
대단하다. 이런 것도 인증샷을. 나 봉자 지지 않을 거야.
얘들아, 시험 준비하자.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분식집을 괜히 갔네. 진짜 공부나 할걸. 체리야, 뭐해?
나 봉자도 이건 못 찍을걸? 아, 그러다 걸리면 어떡해? 너가 망 좀 봐줘. 선생님 오나?
왔다, 선생님. 방체리 민쩌미, 시험 시간에 장난을 쳐? 끝나고 교무실로!
아! 제 시험도 망치고 선생님한테 혼나고 이게 뭐야 진짜. 그래도 요건 건졌잖아. 방체리! 미안 미안. 사과하는 의미로 내가 분식집 쏠게. 됐거든. 또 다 불어터진 거 먹으라고? 에이, 인증샷은 어제 찍었으니까 마음껏 드셔. 그렇다면 뭐 분식집 콜! 아, 배불러. 아, 진짜 식기 전에 먹은 게 얼만지. <laughs> 미안 미안. <laughs> 나 봉자! 왜 또?
들어는 봤나? 공주 셀럽 사진?
아? 우와, 화려하다 화려해. 감히 공주 셀럽샷을 지지 않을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뭔 수로. 설마 저기서? 아, 우리 것도 아닌데. 아무도 없잖아. 화장실 갔을 때 후딱 찍으면 돼. 빨리빨리. 왕관도 없고 포기하자. 어? 나 방칠이야. 왕관 정도는 갖고 다니거든. 졌다 졌어. 항복. <clears throat> 자, 셀럽샷 간다. 아, 잠깐. 손이 좀 모자라네. 아, 저기요. 저 사진 좀 좀 찍어주실래요? 저기요, 여러분. 저 좀 도와주세요. 아, 공주님 찍는다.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이거 좀 치워봐. 주전자 좀 치워봐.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아, 죄송한데 조금만 손 올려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조금만 더 들어와 주세요. 아, 자, 아, 음, 연사로 부탁드려요. 어, 아, 어, 어.
너희들 뭐하니? 여기 우리 자리인데?
아, 저, 저, 죄송합니다. 점이야, 자리에 앉아서 먹어야지. 이리 와, 빨리. 아, 방체리! 아, 미안, 미안. 그래도 사진은 잘 나왔다, 그치? 아휴, 방체리, 쟤 진짜 어쩌면 좋아요.
당신의 시그널이 그녀에게 닿고 있습니다. 위시위시걸즈와 연결 중, 연결 중, 누구야 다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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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맘대로 살아 살아 살아. 눈치를 왜 봐 됐다 그래 다 덤벼 다 덤벼라 덤벼 덤벼라 덤벼 덤벼.
혼내줄까? 지켜줄게.
덤덤 덤벼 덤벼 덤덤 덤벼 덤벼 난 너의 아이돌 Rich Rich Girls.
아, 방체리 왜 저럼? 인증샷도 정도껏 찍었어야지.
제 말이요.
음. 아, 걱정 마. 당분간 인증샷 안 찍게 될 거야. 위시위시 소원 타임 매직 플레이!
어? 이게 뭐지? 인증샷 에이아이? 선택하시겠습니까? 그게 뭐야? 어머머머, 웬일 웬일 웬일! 인증샷 잘 나오게 하는 에이아이인가 봐! 나봉자, 넌 이제 끝났어! Yes, yes, yes!
인증샷 분석 중, 분석 중.
어? 어? 뭐지? 내가 잘못 본 건가?
이 인증샷은 옆 테이블 세팅을 몰래 촬영한 것으로 가짜, 가짜, 가짜로 판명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알았지? 아, 아, 이거 왜 안 없어져? 어떻게 삭제하는 거지?
아, 그니까 적당히 했어야지. 위시 친구들도 인증샷 많이 찍음? 어, 아이디 인증샷 목숨 걸다 삼이일 님. 남는 건 사진뿐이란 말도 있잖아요. 좋은 건 같이 봐야죠. 자랑하고 싶은 건 아니고. 아이디 귀여우면 끝난 거야 짱짱님. 먹을 때 사진 찍는 건 진짜 피곤. 찍고 싶으면 혼자 먹방할 때나 찍으면 어떨지. 아우, 그러게. 사진 찍느라 차갑게 식어버린 음식은 절대 용서 못하지.
응? 아, 오늘의 등교 완료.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어, 헤이, 방체리! 요즘에 인증샷 안 올려? 글쎄, 그게 뭐 중요한가 싶더라고. 인증샷보다 지금 이 순간이 난 더 소중해서 말이지. 뭐야, 재미없게.
와우, 방체리 승!
방체리 승!